여호수아 21장 말씀입니다. 레위 지파의 지도자들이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나아가 말했습니다. 그들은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에게도 말했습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에 있는 실로 마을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모세를 통해 당신에게 우리가 살 마을을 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또 여호와께서는 당신더러 우리에게 그 주변의 들도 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 말을 듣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와의 명령에 복종했습니다. 레위 사람들에게 다음과 같은 마을과 그 주변의 들을 주었습니다. 고핫 후손을 위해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가운데 제사장 아론의 후손에게는 13개의 마을이 돌아갔습니다. 그 마을들은 유다와 시므온과 베냐민의 마을에서 떼어준 것입니다. 고핫의 다른 후손은 10개의 마을을 받았는데 이 10개의 마을은 제비를 뽑아 에브라임과 단과 므낫세 지파 절반의 마을에서 받은 것입니다. 게르손 후손의 사람들은 13개의 마을을 받았습니다. 그 마을들은 제비를 뽑아 잇사갈과 아셀과 납달리와 바산에 있는 다른 므낫세 지파 절반의 마을에서 받은 것입니다. 므라리 후손도 12개의 마을을 받았는데 이 12개의 마을들은 르우벤과 갓과 스불론의 마을에서 받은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은 레위 사람들에게 마을과 마을 주변에 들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함으로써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주신 명령에 복종했습니다. 유다와 시므온의 땅에서 레위 사람들이 받은 마을의 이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레위 지파 가운데 고핫 후손의 아론 자손이 첫 번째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에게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그 주변에 들을 주었습니다. 그곳은 유다의 산지에 있습니다. 아르바는 아낙의 조상입니다. 그러나 기럇 아르바 성 주변의 들과 작은 마을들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습니다. 제사장 아론의 자손에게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인 헤브론과 그 주변의 들이며 또 립나와 그 주변의 들과 얏딜과 그 주변의 들과 에스드모아와 그 주변의 들과 홀론과 그 주변의 들과 드빌과 그 주변의 들과 아인과 그 주변의 들과 윳다와 그 주변의 들과 벧세메스와 그 주변의 들인데 레위 자손이 유다와 시므온 두 지파로부터 받은 땅은 모두 9개의 마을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베냐민 지파의 땅에 있는 성들도 아론의 자손에게 주었습니다. 그들이 준 성은 기브온과 게바와 아나돗과 알몬입니다. 그들은 아론 자손에게 이 네 개의 마을과 그 주변의 들을 주었습니다. 제사장 아론 자손의 마을은 13개의 마을과 그 주변의 들이었습니다. 레위 지파의 나머지 고핫 후손 사람들이 에브라임 지파에게서 받은 마을은 이러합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그들에게 살인자의 도피성 세겜성과 그 주변의 들을 주었습니다. 세겜은 에브라임 산지에 있습니다. 또 게셀과 그 주변의 들과 깁사임과 그 주변의 들과 벧호론과 그 주변의 들로 모두 4개의 성이 고핫 자손의 몫이었습니다. 단 지파는 엘드게와 그 주변의 들과 깁브돈과 그 주변의 들과 아얄론과 그 주변의 들과 가드림몬과 그 주변의 들로 모두 4개의 성을 고핫 자손의 몫으로 주었습니다. 므낫세 서쪽 지파는 다아낙과 그 주변의 들과 가드림몬과 그 주변의 들로 2개의 성을 주었습니다. 이상 10개의 마을과 그 주변의 들을 고핫 자손의 나머지 후손이 받았습니다. 레위 지파의 게르손 후손이 받은 마을은 이러합니다. 므낫세 동쪽 지파는 그들에게 살인자의 도피성인 바산에 있는 골란과 그 주변의 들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브에스드라와 그 주변의 들을 주었습니다. 이 두 마을을 게르손 후손이 받았습니다. 잇사갈 지파는 기시온과 그 주변의 들과 다브랏과 그 주변의 들과 야르뭇과 그 주변의 들과 엔간님과 그 주변의 들을 주었으니 게르손은 이 네 개의 마을을 받았습니다. 아셀 지파는 미살과 그 주변의 들과 압돈과 그 주변의 들과 헬갓과 그 주변의 들과 르홉과 그 주변의 들을 주었으니 아셀 지파는 이 네 개의 마을을 주었습니다. 납달리 지파는 살인자의 도피성인 갈릴리 게데스와 그 주변의 들을 주었습니다. 또 납달리는 함못돌과 그 주변의 들과 가르단과 그 주변의 들을 주었으니 이 세 마을을 게르손 후손이 받았습니다. 이처럼 게르손 후손은 13개의 마을과 그 주변의 들을 받았습니다. 레위 지파의 나머지 후손인 므라리 후손이 받은 마을은 이러합니다. 스불론 지파는 욕느암과 그 주변의 들과 가르다와 그 주변의 들과 딤나와 그 주변의 들과 라할랄과 그 주변의 들로 네 마을을 주었습니다. 르우벤 지파는 므라리 후손에게 베셀과 그 주변의 들과 야하스와 그 주변의 들과 그데못과 그 주변의 들과 브아밧과 그 주변의 들을 주었으니 므라리 후손은 이 네 마을을 받았습니다.
갓지파는 그들에게 살인자의 도피성인 길르앗 라못과 그 주변의 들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마하나임과 그 주변의 들과 헤스본과 그 주변의 들과 야셀과 그 주변의 들을 주었으니 갓지파는 이 네 마을을 주었습니다. 이상은 레위지파의 나머지 후손인 므라리 후손이 얻은 마을입니다. 그들은 제비를 뽑아 12개의 마을을 받았습니다. 레위지파는 모두 48개의 마을과 그 주변의 들을 얻었습니다. 이 마을들은 모두 이스라엘 사람들이 차지한 땅에서 받은 것이었습니다. 모든 마을에는 그 주변에 들이 딸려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모든 땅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 땅을 차지하고 거기에 살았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온 땅에서 평화롭게 살도록 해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오래전에 그들의 조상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적들 중 누구도 이스라엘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손에 모든 적을 넘겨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신 모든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지켜지지 않은 약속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아멘.